설득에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핵심적으로 네 가지 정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설득의 핵심 4요소. 기본적으로 전달자에 우리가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수신자, 상대방이 있어야 됩니다. 전달자, 수신자. 그리고 두 가지 요소, 채널과 메시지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서 근데 네 가지 설득의 핵심 4요소 중에 가장 중요한 요소가 뭘까요? 바로 전달자죠. 우리가 중요합니다. 메시지를 전달하는 우리가 가장 중요한데 그걸 채널을 통해서 그리고 메시지의 어떤 구성을 통해서 전달하게 되는데, 전달자에 있어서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뭐 설득학, 서사학, 뭐 이렇게 아버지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가 사람은 에토스, 파토스, 로고스로 해서 사람은 설득을 하는데 이 에토스가 가장 중요하다. 이 에토스는 바로 그 사람의 인격, 평판, 신뢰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약 50%. 에토스, 파토스, 그래서 논리적인 부분보다는 감성적인 부분이 약 38%. 로고스, 약간 논리적인 부분, 내용적인 부분에 있어서 논리적인 부분이 중요하다. 근데 놀랍게도 거의 80% 이상의 가장 중요한 요소가 기본적인 전달자의 신뢰도, 평판이 가장 중요하다. 그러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평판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신뢰도 높일 수 있는 최고의 방법. 그렇죠. 제3자 소개, 제3자 추천이 가장 파워풀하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보통 이렇게 소개팅하면 왠지 이렇게 내가 믿을 만한 사람이 소개해주면 그 사람 굉장히 신뢰도가 있어 보이잖아요. 그런데 왠지 뭐 내가 별로 신뢰하지도 않는데 소개를 해주겠다. 소개팅 할 때도 마찬가지듯이 우리 누군가 고객 추천할 때도 기존 고객이 가지고 있는 신뢰도에 따라서, 그래서 신뢰 형성이 가장 중요한데 이 신뢰 형성의 가장 파워풀한 부분이 제3자의 소개, 그래서 평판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 재밌는 효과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수면자 효과라는 것들도 있습니다. 이 수면자 효과는 어떻게 이해하시면 될까요? 그러니까 출처는 상관이 없고 메시지만 남게 된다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어떤 하나의 종편을 별로 신뢰하지 않아요. 근데 그 신뢰하지 않는 그 종편에서 어떤 메시지를 계속 반복하잖아요. 그러면 그걸 믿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슬리퍼 이펙트라고 그래서 일종의 그 반복 효과라고 볼 수도 있겠죠. 예, 그래서 굉장히 설득하기에서는 굉장히 거론이 많이 되는 효과 중에 하나입니다. 전달자 입장에서는 또 매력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 매력의 파워풀한 부분이 외모가 굉장히 해당되겠죠. 자, 외모에서 해당되는, 특히 남자에서 해당되는 매력 중에서는 뭐가 있을까요? 이거는 솔직히 어쩔 수 없고, <laughs> 그렇죠? 근데 남자의 외모를 어떤 형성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헤어스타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뭐 연구 논문이라든가 학술 이론이나 이런 것들을 거론하지 않더라도 소위 말하는 top class 있는 사람들, 고객 커뮤니케이션을 잘하고 설득을 잘하는 사람들의 이 공통점을 좀 보니까 헤어스타일을 보니까 이마와 귀와 목을 훤히 드러내더라는 거죠. 예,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후광 효과가 있고 초두 효과가 있다는데, 후광 효과는 전달자가 굉장히 파워풀하게 받을 수 있는 어떤 지지받을 수 있는 효과 중에 하나입니다. 후광 효과라는 것은 뭐냐면 할로 이펙트다. 그래서 그 사람의 백그라운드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대표적인 게 뭡니까? 책이라든가 영상, 방송 막 이런 것들이죠. 저도 책을 한 5권 정도 냈는데 어떤 그 인식을 받냐면 전문가다 이렇게 인식을 받습니다. 근데 실제로 저도 뭐 세일즈 책도 내고 리더십 책도 내고 뭐 소통에 관련된 책도 내곤 했습니다만 중요한 건 전 전문가라고 얘기하는 상당히 좀 부끄럽습니다. 자, 그것에 대해서 후광 효과라는 것은 뭐냐면 상대적인 인식이, 책을 내면, 그래서 우리 보시는 우리 선생님들께서도 조합원분들도 되도록이면 책을 한 권씩 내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책을 읽는 사람이 되지 마시고 책을 쓰는 사람이 됐어요. 예, 저도 썼습니다. 누구라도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굳이 어디 가서 비싼 돈 들여서 책 쓰기 이런 게 안 하셔도 후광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공제 비즈니스, 어떤 형태의 비즈니스를 하시더라도 굉장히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초두 효과도 있습니다. 전달자 입장에서 초두 효과. 사람의 첫인상이 결정이 되는 게 놀랍게도 8초에서 9초랍니다. 그래서 moment of truth, 그래서 사람의 딱 첫인상이 결정되는 건 8에서 9초인데 이것이 두 가지 요소로 결정이 난답니다. 첫 번째 뭐냐면 표정, 두 번째는 복장이랍니다. 표정과 복장에서 표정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네, 그렇죠. 고객 커뮤니케이션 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미소를 결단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소에 대한 부분이 가장 파워풀한 초두 효과를 낼 수 있는. 두 번째는 뭐냐면 복장입니다. 근데 복장은 내가 좋아하는 복장을 입으시면 안 된다는 거죠. 상대방이 신뢰할 만한 복장을 입어줘요. 그래서 가장 좋은 예시가 뭐가 있을까요? 이렇게 이해를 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 미국의 프랭클린 대통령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먹는 건 나를 위해서 먹되 입는 건 남을 위해서 입어라. 와, 정리 다 끝났네요. 그래서 어떤 시기 됐든 제일 중요한 건 내가 그 부분에 대해서 복장을 내가 좋아하는 옷, 상대방이 좋아할 복장을 입어줘라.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메시지인데요. 메시지는 당연히 부정의 메시지가 아니라 긍정의 메시지. 그래서 제가 뭐 거듭 말씀드리겠습니다만 긍정의 메시지를 하게 되면 긍정의 모드로 가게 되고 그것이 놀라운 어떤 긍정의 상태와 상황으로 몰고 갈 수 있기 때문에 긍정의 모드로 가서 커뮤니케이션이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흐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채널은 인쇄 매체, 전자 매체가 있는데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전자 매체에 대해서가 굉장히 좀 중요해지고 있다 이렇게입니다. 그래서 TGIF라고 하죠. TGIF. 자, T는 뭘까요? 트위터. G는 뭐야? 구글. 구글이 소유하고 있는 최고의 마케팅 채널이 뭡니까? 유튜브죠. 유튜브는 어떤 역할을 합니까? 시각과 청각을 자극하죠.
그래서 이제는 영상의 시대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고객을 설득하실 때 영상을 자꾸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럼 직접적으로 뭐죠? 그것이 시각과 청각을 자극하기 때문에 놀라운 설득의 효과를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예, 영상을 가지고 있는 얘기는 뭐 너무너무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시각적인 것보다는 영상. 그래서 TGIF의 구글의 유튜브도 활용해 보시면 좋겠고, 저 같은 경우도 뭐 양용은 선수가 얘기했죠. 미국 PGA에서 우승했던 이분이 전직이 뭔지 아십니까? 네, KD. 전직이 골프장 캐디였어요. 그래서 당신 스승이 누구요? 이렇게 물어봤을 때 유튜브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나의 스승은 유튜브입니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자, 그분은 그대로 벤치마킹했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놀라운 소스들을 활용들을 하셔서 고객을 설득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번째는 수용자인데, 이 수용자는 어떤 의미로 받아들이자면 사람은 다 다르다는 거예요. 남자와 여자도 다르고, 뭐 MBTI, 디스크, 애니어그램, 뭐 사상체질도 있잖아요. 태음인, 태양인, 소음인, 소양인. 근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남과 여자만 구분을 하셔도 남자는 대략적으로 수치적이고 계량적인 거, 그러니까 어떤 데이터적인 부분에 접근을 설득을 해주는 게 굉장히 좋은 반면에 여성은 굉장히 뭐죠? 스토리텔링이라고 할 수 있겠죠. 뭐 기본적인 정서적이고 감정적인 부분들을 설득해 주는 게 좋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사람은 다 다르다라는 거예요. 주도형, 뭐 디스크 정도 뭐 말씀 드리면 주도형, 사교형, 안정형, 신중형. 그래서 주도형과 사교형 같은 경우에는 뭐죠? 예, 되도록이면은 저 같은 경우는 주도형인데 이런 사람들은 결론부터 얘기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사교형은 뭐죠? 굉장히 친근한 접근, 업무적인 것보다는. 안정형, 신중형 같은 경우에는 좀 데이터 이런 것들이 중요해요. 그래서 사례도 많이 준비하시고 스토리도 많이 준비하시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하겠다. 그래서 설득의 핵심 4요소를 축약적으로 이렇게 정리를 할게요. 사람을 설득하는 데 최고의 비법은 바로 질문과 이야기다. 왜 이렇게 이야기를 할까요? 질문과 이야기다. 그래서 질문을 통해서 스스로가 깨닫게 만드는 거죠. 스스로가 납득이 될 수 있게만. 그러니까 설득의 과정에 있어서 납득을 할 수 있게끔 스스로가 질문을 던지게 되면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다가 스토리를 딱 늘어놓으면 이 스토리가 우뇌를 자극하는 거잖아요. 미국의 림나라는 금융 마케팅 협회에서 조사를 해봤어요. 사람이 어떤 사인을 할 때, 어떤 결론을 딱 질 때, 어떤 계약서에 딱 사인을 할 때 딱 보니까 우뇌가 80% 됐을 때 사인을 하더라는 겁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뇌의 자극을 받았을 때 사람이 우리 넛지 이론도 한번 들어보셨죠? 데니얼 카네먼 교수의 heuristic 뭐 이런 이론도 있습니다. 이 핵심은 뭐냐면 대표적으로 리처드 세일러 교수의 넛지 이론이 뭐냐면 똑똑한 사람들의 멍청한 선택이라는 겁니다. 인간은 합리적이다? 놀랍게도 굉장히 비합리적이라는 거죠.
인간은 생각보다 논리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어떤 딱 결론을 내릴 때, 결정을 딱 할 때, 그러니까 뭐 자동차를 사든 뭐 결혼을 결정할 때도 그렇고 어떤 맥락에서 굉장히 합리적으로 딱 결정할 것 같은데 우뇌가 활성화됐을 때 놀랍게도 사인을 하더라는 겁니다. 아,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스토리텔링, 내러티브 메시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아니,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내용 뻔히 아는데 명량해전만 제가 10번 봤습니다. <laughs> 왜 봅니까? 이 정서적 이입을 하고 싶은 거죠. 우뇌를 자극받고 싶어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인간은 생각보다 똑똑한 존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똑똑하지만 굉장히 멍청한 선택을 한다. 설득 벤치마킹의 좋은 예시 하나 말씀드려볼게요. 이 텔레마케터 두 분이 있었는데 2005년도에 한경에서 조사를 들어갔어요. 2005년도에 이 당시에 연봉 1억을 계속 받는 거예요. 이 두 분이. 이 친자매입니다. 왜 이렇게 이 사람들이 이렇게 잘하나? 어? 전화로 전화 영업만 해가지고 연봉 1억씩을 올리는 거야. 야, 이게 도대체 비법이 뭐야? 이렇게 조사를 해봤더니 두 가지로 크게, 이렇게 축약이 되더래요. 첫 번째는 뭐냐면 수식어를 풍부하게 섞어서 말했다. 자, 이 얘기가 뭘까요? 수식어를 풍부하게 섞어서 말했다. 예, 그렇습니다. 형용사, 부사를 많이 써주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고객님한테 이 부분 반드시 필요하신 겁니다. 이렇게 표현할 거는 고객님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서 너무너무 반드시 지금 너무도 반드시 하셔야 되는 중요한 보장 상품입니다. 뭐 이런 식의 표현했다는 거야. 다시 한번 형용사, 부사를 계속 언급을 해주다 보니까 이게 뭘 자극해요? 우뇌를 자극하는 거죠. 자, 두 번째, 이 텔레마케터의 놀라운 설득의 비법 두 번째는 표현력을 듬뿍 담아서 다양한 세일즈 문구를 만들었다. 자, 이 얘기는 뭘까요? 한 가지 메시지를 계속 반복하지 말라는 거죠. 자, 결정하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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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어떻게 할까요? 자, 결정하시죠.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하죠? 저를 믿고 한번 맡겨주시죠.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한다? 아, 저희한테 한번 기회를 한번 주시죠. 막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결론은 똑같은 궁극적인 목적을 담고 있는 메시지지만 뭐죠? 표현하는 문구가 계속 다르다는 겁니다. 자, 두 가지를 정리하면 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3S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Short, Sense, Salt. 그래서 숏, 간결하고 핵심적으로 결론부터 얘기하라. 두 번째는 뭐냐? 센스. 센스는 뭐야? 재치, 상식, 감각인데 감성적으로, 정서적으로 표현하라. 세 번째는 뭐야? 솔트. 솔트는 소금이야. 짜다. 예시와 비유를 많이 들어줘라. 어떤 설명을 듣기보다는 자꾸 예화와 예시를 듣고 싶어 한다는 거죠. 이게 왜 그런다? 다시 한번 말씀, 우뇌를 자극한다는 겁니다. 이거와 관련된 설득과 관련된 놀라운 여러 가지 이론들이 있습니다만 요 핵심적인 비법만 잘 활용하셔도 설득 커뮤니케이션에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